수고했다.
대감마님, 피하셔야 됩니다, 대감마님. 대감마님, 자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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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
경조참이 최원영을 위시한 서인들의 상소와 고변이 빗발치자 전하께서도 한제겸의 무고함을 더는 주장하지 못하여 한제겸은 승정원에 올라온 익명서 한 통에 의해 국문도 받지 않고 반란군과 함께 효수당하였다. 잘 가시게 한제겸 대감. 다시는 저승에서 올라올 생각 하지 마시게.
대조해보니 심정학의 것이 맞네.
틀림없다 하지 않았나. 죽은 그자가 내게 분명 말했어.
제, 제가 갔을 때는 그자는 이미 죽어 있었습니다요. 매달린 시체에 가시니 아깝다 싶어서 그만. 어, 그리고 소매에 무슨 서찰 같은 게 있어서 혹시 돈이 될까 싶어서 가져온 것밖에는.
그자는 웬 여인네가 나타나는 바람에 현장에서 도망쳤다고 말했네. 그자가 말하는 여인은 분명 행수님일 것이야. 이는 심정학이 이미 죽은 다음에 행수님이 현장에 도착했다는 말 아닌가. 행수님은 죄인이 아니네.
허나 죽은 자의 증언이 무슨 소용이 있겠나. 분명 서찰이 있다 했지.
그렇다네. 그 서찰도 혹 중요한 증물이 될까 하여 받으러 그자의 집까지 갔던 것인데 그만 그런 변을.
포졸들을 시켜 집안을 샅샅이 뒤졌으나 서찰은 나오지 않았다네. 왠지 불길한 예감이 들어.
자네 죽은 심정학이 누군지 아는가? 춘추관 대교일세. 실록 편차와 관련된 조정의 기록을 맡아보는 관리라네. 그런 자가 왜 행수님을 만나려고 했을까? 또한 그 서찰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
무슨 뜻인가?
한행수는 살인 혐의에 대해서는 극구 부인하면서도 그 자를 왜 만나러 갔는지에 대해서는 말을 않고 있다네.
우리가 모르는 무슨 비밀이라도 있다는 뜻인가?
분명 이 사건에 뭔가가 있어. 우리가 모르는 정치적 사건 혹은 배후가 있다는 느낌이 드네. 해결이 쉽진 않을 걸세.
행수님을 구해주게. 자네밖에 없네. 이젠 자네밖에 의지할 데가 없어. 원일이, 내 자네에게 한 가지 터놓을 것이 있네. 어릴 적 병자호란 난리를 피해 우리 마을에 피난 왔던 단이라는 아이. 기억나는가? 행수님이 바로 그 단이라는 아이일세.
이거 더 가져.
필요 없어.
뭐?
나 거지 아니거든?
장대방, 그건 아니 됩니다.
지금은 방법이 없지 않소. 최원영이라면 가능할 것입니다. 서인 중에서도 권력의 실세가 아닙니까? 추측컨대 이는 단순한 살인사건이 아닙니다. 금부도사의 말이 맞다면 심정학은 실록 필사본 때문에 살해된 것일게요.
하, 내가 경솔했습니다. 단이를 그자와 만나게 하는 것이 아닌데.
누군가 희생양이 필요했을 터. 우리 단이가 우연찮게 말려든 것이겠지요. 단이를 구해내려면 최원영의 힘을 빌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자가 순순히 도와주겠습니까? 한재겸 대감이 역모로 누명을 쓴 것은 우리가 짐작하듯 서인 일파의 음모가 분명하오이다. 당시 최원영은 병조참이었소. 어쩌면 역모 조작에 직접 개입했을 수도 있는 인물입니다. 누구보다도 이 사건을 묻어버리려 들 겁니다.
역모.
도련님, 우짜실라꼬예.
반돌아, 네가 저 포졸들을 다른 곳으로 유인해다오.
어? 지, 지가 말입니까?
부탁한다.
아니, 아니, 아니.
무슨 일이냐?
억울합니다. 억울함이 있어 고합니다. 이 억울함을 풀어주십시오. 포도청에 살인 누명을 쓰고 죄 없이 갇힌 사람이 있습니다.
이 억울함을 풀어주십시오. 무고한 여인이 살인 누명을 쓰고 저 옥에 갇혀 있습니다. 저의 고변을 들어주십시오. 저의 고변을 들어주십시오. 억울합니다. 참으로 억울합니다. 억울합니다. 저의 고변을, 저의 고변을 들어주십시오. 억울합니다. 억울합니다. 이 억울함을 풀어주십시오. 죄 없는 여인이, 죄 없는 여인이 옥에 갇혀 있습니다.
어떠냐? 옥 안에서 고초를 겪어보니 <laughs> 이젠 내 죄를 곱게 아랠 마음이 드느냐?
없는 죄를 고할 수는 없소.
인연을 끌어내라! 예!
하하, 지금 나보고 장대방 여식을 구해달라는 겐가? 살인죄인인 자식을.
사람을 해할 아이가 아닙니다.
누구나 자식은 믿는 법인 게지. 죽은 자가 춘추관 대교 심정학이라. 사대문 안에서 조정의 관리가 살해를 당했다. 이런 중요한 사건의 혐의를 내가 어찌 풀란 말인가?
대감이시라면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어찌 그리 생각하는가?
굳이 말씀 안 드려도 아시지 않습니까? 세도라 함은 불가능한 것도 가능케 하는 힘 아니겠습니까?
내가 거절한다면
거절할 수 없게 만들 것입니다.
그동안 저희 상단이 대감께 바친 재물이 어느 정도인지 아시지 않습니까? 상상하기 힘들 정도의 액수지요. 호조판서가 일개 상단으로부터 그만한 재물을 받았다면 조정이 조용하진 않을 것입니다.
장대방은 지금 아주 위험한 수를 두는구먼.
자식을 잃은 짐승이 물지 못할 상대가 누구이겠습니까?
이웃 간의 정이 무엇이냐? 애들 싸움이 어른 싸움으로 번지다니. 내 자성의 시간을 주겠다. 여봐라! 이 자들을 옥에 삼 일간 가두어라! 예! 어? 자비문 밖에서 격쟁을 했다.
억울한 일이 있어 나라님께 고하고자 징을 울렸을 뿐입니다.
억울한 일.
이 포도청에 살인 누명을 쓰고 갇혀있는 여인이 있습니다.
뭐, 무엇이?
그 여인은 살인 죄인이 아닙니다. 무고하옵니다. 무고하다는 증거도 있습니다.
닥쳐라! 어디서 감히 지금 우리가 무고한 자에게 죄를 씌웠단 말이냐? 죄가 있으면 벌을 받을 것이고 죄가 없으면 풀려날 일이다. 하고 격쟁을 하려거든 나라법에 따라 절차를 밟아야 함을 모르느냐?
알고 있습니다. 허나 그 절차란 것이 어느 세월입니까? 포청에 고하고 한성부에 고하고 원억한 백성들의 소리를 듣는다 하여 격쟁을 허하고서는 마음대로 그 징을 칠 수 없게 한다면 그 무슨 소용입니까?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울릴 수 없는 징이라면 그 징은 백성들의 가슴에 못을 박을 뿐입니다. 없는 이만 못하단 말입니다. 허울뿐인 제도가 그 무슨 소용이란 말입니까?
어, 듣자 하니 오만방자하기 짝이 없구나. 네 지금 나라법을 능멸하는 게냐? 이런, 안 되겠다. 여봐라! 이 자를 태형 삼십 대에 처하라!
살인 용의자를 종상하께서 신문한다 하십니다.
알았네. 곧 가겠네.
열둘이요. 열셋이요. 열넷이요.
제 청을 들어주십시오. 원억한 일이 있다지 않았습니까?
닥치지 못하겠느냐?
억울함을 풀어주십시오.
쳐라!
예. 그 여인은 제, 죄인이 아닙니다. 죄가 없습니다. 무고합니다. 그, 그 여인은 죄인이 아닙니다. 억울함을 풀어주십시오. 살인죄인이 아닙니다. 무고합니다.
멈춰라!
예.
네, 다시 한번 묻겠다. 심정학을 만나러 간 이유가 무엇이냐? 내가 진정 죄가 없다면 왜 그곳에 있었는지 대지 못하는 것이냐? 그래, 어디 내가 끝까지 입을 다물 수 있는지 한번 보자. 낙형을 준비하라. 예. 내가 하겠다.
꼭 이래야 합니까?
그렇다면 나에게 검을 뽑겠다.
그걸 몇 냥에 팔았나?
예, 서른다섯 냥에다가 일흔두 냥이 옵니다.
그걸 합하면 몇 냥이든가?
예, 백일곱 냥입니다.
백일곱.
대방어른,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음, 황 집사, 나가 있게.
예.
않게.
양주에서 매입한 비단을 어찌하셨는지요?
그게 왜 궁금한가?
알고 싶습니다. 세도가 최원영 대감에게 보내셨습니까? 그자가 청나라 사신에게 뇌물로 바치게 덥석 쥐어주셨습니까?
난 거래를 했을 뿐이다.
무슨 거래요? 시전 독점권이요? 세곡 운송권이요? 그 비단을 바치고 도대체 무엇을 받아오셨습니까? 꼭 그렇게 하셔야만 이 조선 땅에서 장사라는 것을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제 조부께서는 병자호란 때 전사하셨습니다. 청나라 군대에게 목숨을 잃으셨단 말입니다. 제 평생토록 그것이 한이 되어 이 가슴에 아직도 응어리로 남아있습니다.
하여 강해져야 하는 것이다. 왜 그런 한과 서름을 받았더냐? 이 나라가 그만큼 약했기 때문이 아니더냐? 왜 약자의 한을 품고 살아야 해? 강해질 생각은 않고. 난 강해질 것이다. 강해지기 위해선 무슨 일이든 할 것이야.
강한 자에게 머리 숙여 그 힘을 빌어 강해지는 것이 진정 강함이라 할 수 있습니까?
강하다 하는 것은 더러움을 참고 고통을 견디는 것이다. 어디 정당하고 아름답게만 되는 줄 알았더냐? 강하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돈을 번다는 것이 무엇인지 네가 진정 아느냐? 이 세상이 네가 생각하듯 그리 간단하고 순진무구한 줄 아느냔 말이다.
세상을 바꿀 수 없으면 저를 바꾸면 됩니다.
왜 세상을 바꿀 수 없어? 돈이 있으면 세상도 바꿀 수 있다.
한동안 대방 어른을 존경했었습니다. 많은 것을 배웠다고 생각했습니다. 허나 모든 것을 따를 수는 없습니다. 저에게 청국은 원수의 나라입니다. 원수의 나라에 빌붙어 권세 누리는 세도가들을 멸시하였더니 이제 보니 제가 제 할아버님을 죽인 원수의 나라에 비단까지 바쳐가며 구차하게 생업을 잇고 있었군요.
너는 모른다. 언젠가는 세상을 바꿀 것이다. 그날을 위해 난 강해질 것이다.
장길택이 그자가 하는 짓마다 보통 꼴사나운 게 아닙니다요.
칠패 저자에 물화를 공급한단 말이지.
시전상인이 돼가지고 금난전권이 버젓이 있는데 그게 말이 됩니까? 이런 말씀을 드리긴 좀 그렇지만은 칠패상인들이 남인 세력에게 뒷돈을 대주고 있는 거 창안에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요.
<laughs> 어리석은 놈들.
그런 칠패상인들에게 물건을 대준다는 건 그러니까 그 아주 남인 편에 서서 대놓고 대감마님께 반기를 드는 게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자네 아들이 포도청의 종사관이라고 했지?
예, 그렇습니다요.
어떤가? 내 자네한테 한 가지 제안을 하고 싶은데 시키는 대로 할 텐가?
도련님, <laughs> 정신이 핑핑 도네예. <laughs>
관둬라.
예, 도련님.
한양이 싫다.
갑자기 와 그러십니까?
한양도 싫고 돈도 싫구나. 다 징글징글하다.
와! 와 이러는겨?
뭐 하는 놈들이냐?
진정하이소. <laughs> 와 이랍니까?
네가 최곡선이냐?
그렇다.
네가 장길택 상단에서 비단을 직접 매입하고 다닌다는 그놈이구나. 우리가 누군지 알겠냐? 우린 니놈 때문에 밥줄 끊긴 중도아들이다.